신자다운 신앙생활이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을 성전 건축이라고 합니다. 성벽이 건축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자다운 일상생활이 세워져 가는 것을 성벽이 건축된다고 합니다. 성벽이 건축되었기 때문에 영혼들이 그 성벽 안에서 채워질 것이다. 영혼들이 다음 세대들이 자라날 것이고 영혼들이 구원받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 안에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온 세계에서 구원받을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넉넉한 지경을 가지게 될 것이다. 만민이 말씀 앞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 이 하나님의 엄청난 약속, 너의 성벽이 건축되었기 때문에 이제 영혼들이 채워질 것이다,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는 약속 앞에서 겸손을 가장해가지고 낙심한 성도들 되게 많아요. 아니에요. 하나님 이걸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 영적 전쟁하기를 원하세요. 미가에게 내 성벽이 건축되는 날 내 지경이 넓혀지리라 하니까 앞에서 계속 내용이 뭐냐고 하면 대적들을 향해서 계속 선포하는 거잖아요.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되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라. 영혼의 그릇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영혼이 지경은 무엇을 넓힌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품는 영혼의 범위를 이야기합니다. 내 기도가 닿는 범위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헌신하는 하나님 나라의 관심사 영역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넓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믿든 안 믿든 분명합니다. 겸손을 가장한 낙심에 빠져있지 마시고 사단과 영적 전쟁하십시오. 쫓아내십시오. 여러분, 자족을 가장해가지고 태만에 있지 마시고요. 쉬지 않고 여호와를 기억하시게 하며 그 말씀 이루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겠다고 하시는 주님 앞에서 지금은 진짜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은 진짜 싸울 때입니다. 지금은 진짜 일어날 때입니다. 지금은 정말 자원할 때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